사월 이십일 주님 부활 대축일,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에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밖으로 나와 무덤으로 갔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렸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다다랐다. 그는 몸을 굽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신앙의 중심이지만 부활 신앙을 갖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오늘 복음에 따르면 제자들도 처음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애통해하던 여인들이 무덤을 찾았더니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사도들에게 이 황당한 사실을 알리고 베드로와 다른 제자도 무덤이 빈 사실에 놀랍니다. 막달라 마리아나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어서 당황스러워했지만 부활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에 제자들은 먼저 예수님의 육신이 없어진 명백한 사실, 곧 빈 무덤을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사실은 부활의 증거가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께 대한 믿음을 요청합니다. 그 믿음은 사랑에서 싹틉니다. 처음에 빈 무덤에 놀란 제자들은 살아생전 예수님께서 베푸신 사랑과 우정을 회상하며 그분의 말씀을 되새기자 점차 빈 무덤 앞에 황당함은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여기서 부활신앙이 발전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빈 무덤과 관련하여 보다라는 동사가 세 번 나옵니다. 우리말로는 모두 동일하게 번역되었지만 본문에서는 세 단어가 각기 다릅니다. 첫째로 이십 장 오 절에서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으나 라는 구절에서 사용한 동사는 블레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얼핏 보고 뜻을 이해한다는 의미입니다. 둘째로 이십 장 육 절에서 베드로는 수위가 흩어진 것을 보았는데 라는 구절에서 사용한 동사는 테오레이라는 단어입니다. 이는 보고 의문을 갖고 이해하기 위해 힘쓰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장 팔 절에서 보고 믿었다라는 구절에서 보다라는 단어는 에이덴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는 보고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눈앞에 벌어진 현상을 넘어 그 속에 감춰진 실체를 깨닫는 단계를 뜻한다고 합니다. 부활을 설명하며 쓰인 단어인 보는 행위는 이처럼 점진적인 과정을 거칩니다. 부활의 신비를 처음에는 얼핏 보고 그 다음은 의문을 갖고 알기 위해 노력하다가 최종적으로 눈앞의 현상을 넘어선 깊은 뜻을 보게 됩니다. 이렇듯 부활 신앙은 고정적인 소유물이 아니라 작은 시작에서 비롯하여 지속적이고 점진적으로 성숙하는 여정이라는 것입니다. 그 신앙의 성숙 여정에서 관건은 예수님과의 친교입니다. 즉 부활 체험은 얼마만큼 그분과 가까우냐라는 기준에 따라 깊어지고 충만해지는 여정입니다.
빈 무덤을 보고 믿었다는 구절에서 제자들은 무엇을 믿었을까요? 이 표현 다음에 사실 그들은 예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라는 구절이 이어집니다. 제자들은 빈 무덤을 보고 그제야 예수께서 살아서 하신 부활하리라는 말씀의 진정성과 정당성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대한 신앙은 객관적 사실의 증명에 바탕을 두기보다는 모든 불가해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성령 말씀을 신뢰하고 받아들이는 행위입니다. 황당한 빈 무덤을 보며 예수님께서 이러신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담긴 약속을 믿음이 부활 신앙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중요한 이유는 죽은 이후의 삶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예수를 향한 하느님의 헌신은 절대적이고 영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약속 역시 절대적입니다. 믿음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빈 무덤같이 공허한 이 세상이 여전히 빌라도와 바리사이들처럼 힘센 이들이 득세하고 군중처럼 속이며 고발하는 이들이 넘치는 가운데 제자들처럼 비겁하게 주님을 외면하는 우리들입니다. 이 상황에서 빈 무덤은 실패와 절망의 흔적이 아니라 주님의 부활을 믿으라는 초대인 것입니다. 빈 무덤 같은 현실을 보며 믿음의 용기를 청하도록 합시다.